영도 풀어주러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영도 나가자. 저는 영도 올려보내고, 지금 영도가 좀 위생 개념이 없죠. 개들은 잘 모르죠. 요 보세요. 음식을 안 먹고 땅속에 파묻으니까 음식이 땅속에서 여름이라서 썩었어요. 요 보세요. 썩어가지고 벌레하고 냄새가, 아, 여기도 아침에 제가 오자마자 치웠는데 여기에 이게 드러낸 자국 보이죠? 여기 말도 못했어요. 막 찐득찐득한 음식 썩은 거하고, 음식을 자꾸 이 사람이라면 여름에 음식이 썩는다, 썩는다는 걸 아는데 영도는 몰라요. 영도는 모르고 늑대의 습성, 습성, 습성상 자꾸 이제 먹다 남은 음식을 숨겨요. 이렇게 숨기니까 이곳에 딱 요, 요, 요쪽하고 요쪽 두 군데 숨기니까 벌레가, 벌레들도 많이 끌고 냄새가 지금 그 구더기 냄새 있잖아요. 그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. 이, 이, 이러니 제가 어 이거 다 덜내야 돼요. 이거 다 안 덜내면 위생이 너무 안 좋아요. 원래 장마철에 습하고 이러면 전염병도 많이 돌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 다 치워줘야 된답니다. 제가 어, 제가 안 치워주면 <laughs> 치워줄 사람이 없죠. 옛날에 그 영도 앞에 하주, 하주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걔한테도 제가 그 정을 안 주려고 엄청 애를 썼는데, 정을 주게 된 계기가 그 자꾸 귀여울 때는 사람들이 그리 이뻐, 이뻐했어요. 집에 데려가고 집에 데려가고 했는데 애가 커서 밖으로 내몰리자마자 어, 한 달 정도 지났을 겁니다. 저는 그때까지도 정 안 줬거든요. 일부러 정 안 줬는데 어느 날 그 친구 주변에서 제가 그때는 담배를 피우고 있었죠. 그때가 벌써 한 육 년? 아, 육 년이 뭐고 팔 년 전이구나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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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년 정도 전입니다. 칠, 팔 년 정도 전에. 그때는 제가 담배를 태우고 있었는데, 어, 담배를 피는데 이상한 거예요. 목을 한번 살짝 만-, 만져봤는데, 그 위화감 있잖아요. 그 사람이 알 수 없는 그 위화감, 육감. 그 위화감 때문에 목 언저리를 딱 만져보니까 목 언저리에, 어, 목둘레로 전체에 피떡지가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그 목줄, 새끼 때 목줄을 아무도 그 사람이 이렇게 회사에 많은데 그렇게 데려, 데리고 가고 했던 사람들도 많은데 아무도 그 목줄을 늘려주지를 않아 가지고 목줄이 작아서 애가, 애는 목둘레가 커지니까 목줄이 살을 뚫고 들어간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목둘레 전체가, 목둘레 전체에 그 목줄이 박혀가지고 피딱지가 내려앉았어요. 피딱지가 전체 이제 그 살갗을 파고들어가지고, 아, 저는 그거 보고 진짜 엄청 경악했습니다. 회사에 사람이 그래 많은데 그걸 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것도 참 안쓰럽고, 이, 그 조그말 때 그렇게 이뻐했던 사람들이 그걸 내몰라라 했다는 것도 사실 이해가 안 갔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밥도 이상해서 밥을 이렇게 뒤적여 보니까 밥 안에 곰팡이가 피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부터 그 영도 앞에 친구 하주도 제가 일 년 팔 개월 동안 또 돌보게 됩니다. 항상 그런 식이었어요. 영도한테도 정 안 주려다가 또 방치되고 이렇게 집이 이렇게 되는 거 제가 또 보지를 못했죠. 지켜보다가 제가 결국에는 또 영도도 돌보게 되었고, 하여튼 그래요. 갑자기 또 옛날 생각나네요. 또 하주도 보고 싶고 이 앞에 개 하주도 주저리 주저리 옛날 얘기 해봤습니다.